죽음이 영혼을 거둘 시간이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미디움 레어야 또.
<laughs> 먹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laughs> 눈꽃. <laughs> 제일 웃기다 오늘.
그렇죠. 오리사 있어요. 조심하세요.
오리사 오리사 그거 뭐야 그거 조심해. 그거 뭔지 모르죠. 뭐 이름 까먹었어.
아, 내가 끌렸네.
꼼짝 마십시오.
솔저 필인데?
루시우가 끌라고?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
잠 겁나 보네. 와.
활활 타오르는군.
트레 뒤에, 트레 뒤에.
가까이 오시겠다.
봐봐, 거좀 밀어.
아, 먹었죠? 아직 안 먹었어?
그 루시 뒤에 마무리하세요.
루시안데 루시안데.
내 마음이야.
아니, 트레 여기서 폭을 깐단 말이야? 뒤져! 뒤져!
파라, 파라, 파라 나왔어요.
솔저! 뒤져! 뒤져!
파라.
형 팀포 있었네?
파라 나왔어요. 왼쪽 트레.
파라 확인 파라 확인.
나 잡아보기요.
죽어, 죽어, 죽어.
아이씨. 안 나올 거 하고
어, 우리 어떻게.
와. 오.
목표를 포착했다.
제대로 놀아보자.
와 살았다.
사신이 너희의 영혼을 거두리라.
파라 한대 파라 한대.
우리 아나케어.
파라 한데? 파라 안 보여.
어 도망갔어.
아, 솔저 바꿀걸. 아이.
파라 위에.
솔저 위에 있다.
파라 한대.
와, 씨, 루시 왜 이렇게 빨라?
나이스.
오른쪽 세 명, 오른쪽 세 명, 오른쪽 방. 버거컨님 쪽 세 명. 디바 짤.
<laughs> 리퍼 내가 먹었지롱.
뭐야.
와,
아이씨!
야, 아나 케어.
아우씨!
거점, 거점 하나.
<laughs> 미안.
우측. 우측 개피.
루시우 참교육.
나이스.
어, 같이 죽었네.
우리 디바 죽었고. 어, 나이스 호그.
아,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
목표를 포착했다.
또 없다.
야, 너무하네.
뒤에, 뒤에, 뒤에. 와,
죽어, 죽어, 죽어.
와, 나 미쳤다, 트레. 나 공연장에서 트레 처음 해봐.
승리.
어이?
루시우 킬딜은 싫어?
<laughs>
싫어, 싫어.
아, 진짜로?
내가 동이야. <laughs>
점수 일 대 영.
떨어뜨렸냐? 왜 이렇게 막, 딜을 어디까지 왔지?
아? 아?
떨어뜨렸어?
어, 호, 호그 몇 번 떨어뜨렸어.
아. 아니, 어떡하냐, 이거? 파라, 아니, 소주 들어야 되나?
야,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위도우 나옴.
어.
아, 이거?
낙사시키면 체력만큼 딜 들어가?
아, 그, 바꿀게, 그러면, 하나가.
내가 겐지 할게.
사,
오케이, 오케이. 나와, 위도우 무조건 나온다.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디바님 먼저 물면 따라갈게요.
네.
어, 뭐야.
어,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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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애쉬, 애쉬 나왔어요.
야, 위도우, 위도우 나왔어?
왼쪽.
나 온다.
물자, 물자. 메르시 물자, 메르시.
리퍼 케어해, 리퍼 케어.
아,
존나 아파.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원숭이, 원숭이. 우리 아나, 아나 물렸다, 아나 물렸다.
아나 케어, 아나 케어.
아나케어 인정.
어, 쉣, 퍽!
됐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잡아, 윈스턴.
아직도 영웅 원숭아.
어, 좋아요.
석양이
아, 뭐야, 아!
죽여버려. 어, 죽었어? 아, 까비?
어, 아, 필요한데, 아, 씨발.
죽였는데.
이거 좀 뒤로 빼죠 그냥.
아, 밥 존나 쎄.
날 묻어둘 순 없다.
그래 죽 죽지 마요.
아, 씨발 새끼.
뭐야?
날 어떻게 봤지?
이번에 왼쪽 라인 물어요. 왼쪽 라인 가요.
네.
왼쪽 라인. 애쉬 애쉬 쪽 먼저 가죠.
우리 트랙 케어.
오케이.
사신이 너희의 영혼을 거두리라.
고고.
트레 죽었고. 물론 우리 트레.
야, 지켜보지 마라.
우리 윈스턴 케어. 오, 탈벤이다.
에, 개피.
우리 원숭이 케어.
백 개피. 뭐야? 아, 이... 애쉬는 뒤에 개피야 한 명.
메르시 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윈스턴 때려봐, 윈스턴.
아, 좋아요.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르시 왼쪽.
메르시 여기 자, 메르시 여기 잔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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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필. 루시우, 루시우.
큐.
루시우 필. 나이스.
앞에 거 물자. 원숭이 맞아. 마무리. 원숭이 마무리.
이속 켜줄게. 나 비트 있어요.
오케이.
애쉬.
아, 이게 봤어? 어떻게 봤어, 또 이걸. 맥크리 새끼야!
야, 맥크리 잔다. 저기 맥크리 자.
밥 존나 아프다.
맥크리 잔대.
맥크리 컷.
맥크리 자, 맥크리 자.
맥크리 컷.
아, 좋아. 컷, 컷.
못 살리나 나? 나 못 살리나? 어, 어 감사합니다.
야야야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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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우리 디바 디바 디바부터 디바부터 포커싱. 디바부터 포커싱.
야, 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들어가, 화물 들어가.
화물 없어, 화물 없어. 윈스턴 보자, 윈스턴,
맥크리, 메시필!
루시우 루시우
윈스턴, 윈스턴.
메시필인데?
윈스턴 필. 윈, 아이고.
루시우부터 루시우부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활활 타오르는 죽어 죽어 죽어.
원숭이 원숭이 개피.
아, 뭐야?
루시우, 루시우 먹자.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뭐야, 맥크리 제일 싫어.
아, 우리 거네?
석양.
석양이다!
사신이 너희의 영혼을 거두리라.
아, 떨어졌다.
괜찮아, 우리 루시우 궁 있어.
최대한 비빌게요, 그냥. 저 이번에.
우리 아나 없어.
아, 아,
어,
어.
어,
자폭 시퀀스 가동.
어, 나이스.
좋아, 좋아. 할만해, 할만해.
파라님 나이스.
어머, 씨발,
파라님 나이스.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근데.
맥크리 새끼, 씨발.
아, 나 딜메달 뺏겼어. 불편하네.
아, 맥크리, 씨발, 제일 싫어, 진짜.
간다.
앞으로 푸시하자.
전진, 전진, 앞에서 막죠.
아, 우리 루시우 비빈다.
어둠.
저 디바, 디바부터 포커싱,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 디바 먼저.
시작. 모든 해방.
디바부터, 디바부터.
아, 필. 아,
얘 애쉬 물게요, 저.
윈스턴.
애쉬 개피. 딜라인 두 명, 딜라인 두 명 개피.
개새끼야, 맥크리 새끼야.
어, 우리 아나님 케어 좋아요.
알아, 알아.
어,
나이스.
멋있지, 멋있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머그 컵.
아, 아, 아,
뭐야, 이거, 씨발.
죽어, 죽어, 죽어.
이게 왜 파츠야?
아!
이게 왜 파츠냐고.
이거 왜 파티야, 씨.
씨발, 이게 왜 파츠야. 멋있는 거 너무 엄청 많은데, 씨. 아, 존나 웃기네?